자, 가수 김호중 씨와 관련해서, 김호중의 재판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오늘 재판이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2차 공판이 진행이 됐는데, 오늘입니다. 오늘이 19일인데 19일 오전 10시에 재판이 열렸거든요. 재판은요, 서울중앙지법 형사 26단독 최민의 판사 심리로 재판이 진행이 됐는데, 재판은요, 싱겁게 끝났어요. 말하자면은 검찰이 기소한 내용에 대해서 다툼이 없었던 거예요. 공소 사실을 기소한 내용을 대부분 김호중 측이 인정함에 따라서 재판은 10분 만에 간단하게 끝난 거예요. 자, 오늘 법정에서는요, 많은 김호중 팬 여러분들이 몰려왔고요. 그 중에서 일부는 법정에 들어갔고 나머지 분들은 법정에 들어가지는 못하고요. 바깥에서 기다리는 모습이 있었고, 김호중 씨는 수의를 입지는 않았고요. 검은색 양복을 입었고 다소 수척해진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법정에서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바닥만 바라보면서 이렇게 심각한 표정을 짓는 그런 모습을 보인 거예요. 김호중 씨에 적용된 범죄는요, 4개지 않습니까? 위험운전치상하고요, 그리고 도주치상, 그리고 사고를 내고 이제 미조치한 것, 그리고 범인 도피를 교사한 혐의로 이제 기소가 됐는데, 오늘요, 검찰이 혐의 하나를 더 추가를 한 거예요. 형법 30조의 공동정범 부분을 추가해서 이 내용이 어떻게 선고에서 추가 작용을 할지 하는 부분도 이제 관심거리인데, 자, 김호중 씨가 이렇게 혐의 내용을 모두 인정한 이유는 뭐냐면요, 재판 전략이요, 다툼을 통해서 무죄를 주장하기보다는 죄를 진 것은 맞다. 그러나 좀 선처를 해달라 하는 그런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피해자가요, 이렇게 김호중을 선처해달라는 탄원서를 내지 않았습니까? 이 탄원서 내용을 보면요, 김호중 씨가 자필 그 편지, 반성의 편지를 썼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 내용 중에서 뭐 탄원서를 써달라 이런 내용 없이 좀 진정하게 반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택시기사분이 이렇게 선처를 해달라라고 이렇게 탄원서를 쓴 것이 선고 결과에 어떻게 영향을 줄지 하는 부분이 이제 재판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오늘 김호중 측이 모두 이제 공소 사실을 인정함에 따라서 다음 재판은요, 결심 공판이 열리는데 9월 30일 오전 10시에 열려요. 결심 공판에서 검찰이 구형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몇 년을 처벌해달라고 이제 구형을 하고, 그리고 김호중 씨의 최후 변론이 있는 거예요. 아마 이 부분에서 범죄 사실을 대부분 인정을 하고 죄송하다, 반성한다라는 어떤 그 감정에 호소하는 그런 최후 변론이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김호중 재판의 가장 핵심적인 관심사는 뭐냐면요, 김호중이 유죄 무죄 부분에 대한 다툼은 아니고요. 이 재판에서 집행유예로 풀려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인데, 문제는 뭐냐면 9월 30일에 결심 공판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결심 공판 이후에 한 달 후에 선고를 하기 때문에 10월 말쯤에 선고를 해요. 그런데 이 지금 구속기간이 2개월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4개월. 1심에서 4개월, 2개월, 2개월씩 연장을 해서, 그리고 이제 2심에서 4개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한번 그 구속기간을 연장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끝나는 게 10월 18일이에요. 그러나 선고는 10월 말이기 때문에 10월 18일에 구속기간이 만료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1심이기 때문에 일단 풀려난 상태에서 10월 말 선고할 때는 풀려난 상태에서 재판정에 나가서 선고를 받는 그런 모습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심에서 한번 구속기간이 연장되지 않았으면 2개월 연장된 것이 언제 끝나냐면요, 10월 18일에 끝나기 때문에 선고는 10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구속기간이 연장되지를 않는 거예요. 연장되지를 않는 상태에서 풀려나서 재판을 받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는요, 그리고 변호인의 전략으로 봐서는 유죄를 인정하면서 구속 상태에서 2심과 3심 재판을 하질 않고 불구속 상태에서, 그러니까 집행유예 상태에서 이 재판을 받기를 바라는 것이 김호중 측 변호인들의 전략이 아니겠는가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설령 1심에서 집행유예가 선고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말하자면은 1심에서 실형이 선고가 되는 경우도요, 구속기간이 끝나서 이렇게 풀려난 상태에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경우, 예를 들어서 유죄 실형이 선고되더라도 법정 구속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집행유예가 나오지 않고 실형이 선고된다 하더라도 법정 구속을 시키지 않으면 풀려난 상태에서, 불구속 상태에서 2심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게 아마 김호중 측 변호인들의 재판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오늘 진행됐던 김호중의 지금은 뭐 음주 뺑소니라고 하기는 곤란하고요. 음주 부분이 빠졌기 때문에 뺑소니 사건과 관련해서 2차 공판이 열렸는데 1차 공판에서 이제 그 공소 내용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2차 공판에서 입장을 설명하겠다 했는데 결론은 뭐 간단해요. 모든 혐의를 인정한 거예요. 모든 혐의를 인정을 해서 10분 만에 재판이 끝났고요. 그리고 결심 공판은 9월 30일에 열리고, 그리고 선고는요. 재판부가 선고를 하는 거죠. 그거는 10월 말쯤에 열릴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김호중 씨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10월 18일쯤에 구속기간이 만료될 즈음에 풀려난 상태에서 재판을 받지 않을까. 그러니까 선고일을 맞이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